2025년 4월 19일 성 토요일. 말하였다. 날이 저 사기꾼이 살아있을 때 나는 사흘 만에 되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한 것을 저희는 기억합니다. 마태오 복음서 27장 63절. 예수님은 하느님을 목말라 하는 사람, 즉 생명과 사랑, 자유와 평화에 목마른 사람에게 메마른 우리 마음을 생기있게 적셔주시는 물인 성령을 주심으로써 하느님의 약속을 성취하십니다. 교황 프란치스코 말씀. 2015년 1월 25일 주일 3종 기도 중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불타오르려면 그분의 수난을 자주 묵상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한다면 누구나 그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적어도 금요일만이라도 그분의 수난을 묵상해 보세요. 성 알폰소 마리아 데 리구오리. 평화는 꿈도 유토피아도 환상도 아닙니다. 평화는 연장될 수 있고 강화될 수 있습니다. 성 바오로 6세 1907년 1월 1일 제10차 담화.